좋은 교회와 함께하는 말씀 나눔 스물한 번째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, 이번 주일 여러분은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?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린 시절 읽었던 이솝 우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여우와 두루미의 식사 대접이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먼저 여우가 두루미를 식사에 초대합니다. 그런데 여우가 넓은 접시에 스프를 대접합니다. 당연히 여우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 두루미는 긴 부리 때문에 전혀 먹을 수 없었습니다. 얼마가 지난 후에 이번엔 두루미가 여우를 초대합니다. 이번엔 두루미가 작정을 했는지 목이 긴 호리병 같은 병에 고기를 담아서 음식을 대접합니다. 당연히 두루미는 맛있게 먹었는데 여우는 먹을 수 없었습니다. 우린 때때로 그릇이, 형식이 또는 어떤 틀이 무엇인가를 결정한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. 아니, 이 우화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우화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또 다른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음식을 대접하는 이의 마음입니다. 그 그릇에 담긴 마음입니다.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. 오늘은 안식일입니다. 모두 다 안식 가운데 거하여야 되고 율법을 따라 지켜내야 되는 날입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오늘 이 안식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먼저 배고픈 제자들과 밀밭을 거닐다가 그곳에서 밀을 떨어먹는 그런 사건 가운데 오늘 본문은 우리를 초대합니다. 율법을 지키는 자들은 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안식일에 밀밭에 들어가 추수하는 행동과 같은 그 밀을 떨어먹는 행동이 안식일을 침해하는 행동일 것입니다. 두 번째 이야기는 병든 자를 고치시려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의 눈앞에 있습니다. 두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조금 바꿔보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. 좋은 음식점에 가거나 조금 잘 차려진 음식점에 가면 아주 예쁜 접시에 맛있는 음식이 담겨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요리사들은 이것을 플레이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플레이팅, 음식을 예쁜 접시에 놓고 또 음식을 정말 맛깔나게 보여주는 것, 뭐 요 정도로 플레이팅을 설명할 수 있다면 그 플레이팅의 이유는 무엇입니까?
음식을 보여주기 위함입니까? 아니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한 것입니까? 그렇습니다. 배열이, 배치가 또는 그 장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이 돋보이고 그 음식이 맛있게 손님들에게 접대되어지고 먹는 사람들에게 잘 또 즐겁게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마음, 이것이 그 요리사의 마음일 것입니다. 오늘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안식일, 주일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내야 됩니다. 우린 주일을 섬기면서 우리는 예배자입니다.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. 우리는 예배하고 있습니다. 라고 얘기하죠. 그런데 종종 그 예배자라는 말 가운데 여러분은 조금 불편하게 들리시겠지만 혹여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 주인공처럼 그 예배를 주도하는 사람처럼 우리 스스로를 착각 내지는 그 자리에 놓아두고 있지는 않습니까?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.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라고 얘기하죠. 오늘 주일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. 우리의 예배의 대상 아니 예배를 위한 그 모든 것의 그 끝에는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것이죠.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, 예수님을 섬기지 않고서는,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고서는 오늘 이 안식일 주일의 의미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이런 겁니다. 과연 이 주일은, 이 안식일은, 오늘 우리의 예배는 위로는 하나님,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의 현장, 이 세대 가운데는 주님께서 그렇게도 안타깝게, 그렇게도 소망하시고 그렇게도 죽음과 그 아픔과 고난 가운데 구하고자 했던 영혼들에 대한 사랑일 것입니다. 십자가의 그 사랑을 오늘 이 세상 가운데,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, 우리의 예배 현장 가운데 끌고 들어오고 싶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. 그래서 오늘, 오늘 이 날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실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이 주일에 무엇을 해야 된다, 우리의 행동이 어때야 된다, 우리의 태도가 어때야 된다, 어떤 그릇에 음식을 담아야 된다, 또 어떤 모양으로 음식을 대접해야 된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음식이 무엇이며 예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주고 싶고 또한 우리는 무엇을 배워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감격하며 무엇 가운데 고백하며 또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, 여기에 우리의 안식일 주일에 초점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제일 것입니다. 차리는 것 중요합니다. 모양을 내는 것 중요합니다. 예배하는 자들의 태도 중요합니다. 그러나 여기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오늘 예수님이 주인 되신 이 안식일, 이 주일에 여러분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? 라는 이 질문에 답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이 안식일에 주님과 함께 어떤 마음으로 이 날을 아름답게 사용해야 될 것인가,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옮겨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. 영혼을 사랑하는 것, 아픈 자를 내 마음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, 그리고 치료받을 자를, 그리고 소외된 자를 돌아보는 것, 이것이 안식일의 핵심적인 내용이다 라고 오늘 두 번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의 삶이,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향하며 세상을 향하며 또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서 아픈 영혼들을 향하는 손길, 발길, 그리고 마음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이번 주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 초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오늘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고백하고 오늘 이 날의 주인공이 주인이 주님이시며 주님의 마음으로, 하나님의 마음으로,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땅 이 세대를 품어내는 것, 그것이 우리 좋은 교회가 감당해야 될, 아니 좋은 교회이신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그러한 일들이라고, 아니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